진짜로 사람들이 학교에서 자는 거예요. 저는 핀란드에서 그런 모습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한국에서 오히려 피곤해도 잘했다. 당연히 잘하는 건 아니지만 특히 아플 때도 학교 가잖아요. 결석 그 문제 때문에.
그러니까 한국은 피곤하면 학교에 오질 말았어야 되는 건데 핀란드는 학교에서 가서 잘 정도라면 아예 학교를 안 해.
이거 해야 돼. 맞아요. 집에서 있어야죠.
아, 체육 시간에 안 자요?
어.
체육 시간에 체육을 해야죠.
음.
아, 진짜로?
진짜로 저는 <laughs> 그것도 한국 학교에서 좋은 것도 되게 많았는데 체육 시간에는 여자들은 거의 앉아 있어요.
와.
너무 심심한 거예요. 이게 왜 왜 근데 축구는 여자들도 할 수 있잖아요.
음. 축구를 안 하니까. 보통 <laughs> 이집트도 마찬가지.
그래.
체육 시간이면 무조건 모범생들은 공부를 하고 다른 친구들은 자거나 운동장에서 축구를 하거나 체육을 제대로 배우지 않아요.
어. 뭐 아, 정규 시간?
이거 지- 지방에 있는 안 좋은 고등학교인가 봐요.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는 좋은 고등학교였는데 이전에 있었던 학교들은 그런 체육 시간에는 우리 기술 선생님이 하고 있었어요.
아니, 체육 선생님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 운동할 옷을 입고 와야 되고 그리고 학부모에게 더 부담이 되니까 나는 차라리 우리 아이가 학교 가서 공부만 했으면 좋겠어.